나 먼저 가 있을게. 지영아, 미안하다. 위를 봐. 지영아. 나 먼저 가 있을게. 미안해.
<laughs> 너,
나 먼저 가 있을게. 어? 거기서 하고 있어. 따라오면 따라와.
너,
야, 여기 하늘에 다리 만들어놨어, 이거.
이 나쁜,
어, 왔어, 나 왔어, 왔어. 어. 어!
뒤져, 뒤져, 이 새끼야.
네. 하늘에 있어. 두 명. 내 방패. 아, 어떡하지? 너 어디 있어?
나 여기, 여기, 여기 밑에 몬스터 처리하고 있어, 나.
어, 거기 있어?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야, 위에 좀 처리해줘, 위에, 위에.
야, 걱정하지 말고 건너.
알았어, 갈게. 너 믿고 간다.
오케이.
간다. 간다. 어.
<laughs>
<laughs> 야, 애들이 때려.
야, 조심해, 조심해.
어, 사정거리 좀 존나 기네.
조심해.
알았어. 어? 잘못 본 건가? 누가 돌에다 화살 박고 있네. 좋아, 좋아. 왔어, 왔어. 왔어.
야, 나는 어떻게 가?
왔어. 다음에 갈 때도 무사히 갈 수 있게 해놔야지.
야, 나도. 아니, 나는.
갈 때도.
효성아, 나는. 여기, 여기.
가자!
내가 못 갈 것 같아?
가자.
못 갈 것 같아?
뛰어!
봤냐?
그렇지!
봤냐? 봤냐?
야, 이쪽으로 뛰어, 이쪽. 이쪽. 이쪽, 이쪽. 뛰어, 뛰어. 여기로. 지영아, 옆으로 뛰어, 옆으로. 뛰어. 일로 와, 일로.
나쁜 새끼야.
일로. 지영아, 일로 와. 옆으로. 기어서.
꺼져, 꺼져, 꺼져.
기어서.
나쁜 놈 새끼. 야, 나쁜 놈 새끼야.
<laughs> 왜, 밑에 주지?
가자.
가자. 야, 가자. 왔다, 왔다.
야, 진짜 힘들게 왔다.
밤이 오래 가네.
아,
가자.
오씨, 야, 이거 너무 위험해.
살아야지. 야, 화살도 너무 많이 챙기면 안 되겠다.
오, 야, 이거 아껴야 돼.
야, 너, 야, 만약에, 야, 이거, 빨리, 너, 안 돼, 안 돼.
60.
나쁜 짓 하면 안 돼.
간다.
야, 너 할 수 있어. 야, 너 짱 잘해.
어, 아,
너 이제, 뭔가, 너 뭔가 잘한다, 이제?
빨리 와, 빨리 와.
<laughs> 알겠어. 알겠어. 야, 니 뒤로 가?
나, 어, 뒤로 와.
이거는 뭐, 씨.
어, 너 그냥 뛰네? 안 매달리고?
그럼.
간다. 간다.
어? 오, 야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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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<laughs>
<laughs>
야, 너 고수 맞아? 어?
야, 너 거기 가만히 있어. 내가 금방 갈게.
아, 알았어.
아, 너 이거 해놓으면 어떡해. 아,
야, 너 그거 밟고 와, 천국의 계단으로.
아, 아, 이 새끼 이거 다 썼어.
보고 있지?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나도 가고 있다. 지영아, 가고 있다.
뭐야.
나도. 아, 뒤에 있다, 뒤에.
아, 어떡해. 어떡해.
왜?
야, 너까지 오면 어떡해. 야, 우리 좀 꼼수 좀 써야겠다, 이거.
가고 있어, 나도. 어, 왜? <laughs> 흙이 좋은 것 같아.
<laughs> 좀, 야, 꼼수 좀, 야, 좀 챙겨, 좀 챙겨.
야, 흙 캐기도 쉽고 좋네, 이거.
오케이. 가자, 가자. 간다, 간다.
가자, 가자. 나 8개나 있어. 계단으로, 계단? 안 돼, 안 돼. 계단, 계단. 어, 야, 이거 그러니까 그걸로 하면 되잖아. 탭 눌러서.
오, 야, 여기 잠깐만. 야, 야, 외나무 다리에 원수 있어.
어,
조심해.
뭐지?
오, 됐다.
없어졌어.
오케이, 가. <laughs> 없어지지 않았어.
없어졌어. 비에 미끌렸나봐. 가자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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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어, 안전한 착지. 왔지, 왔지?
오케이, 안전한 착지.
가자. 야, 이거 화살 들고 가야 되냐, 우리?
아니, 아니. 껴놔. 야, 내가 방법이 있어.
알았어.
너가 가면 내가 이 흙을 없앨게. 나한테 흙 줘봐. 나한테 흙 줘봐.
아,
존나 똑똑하지. 가봐, 가봐. 이거 비켜, 비켜.
네. 시야 가릴게.
빨리, 빨리, 빨리 뛰어. 빨리 뛰어. 뛰라고, 뛰라고.
시야 가릴게.
아니, 지영아. 지영.
다시 금방 갈게. 다시 금방 갈게.
아, 마블띵님.
다시 금방 갈게. 야, 다시 금방 갈게. 다시 금방.
야, 나 다시 모루 위에 올라왔어.
야, 이거 뭐까지 갔어? 어,
마블띵님이 나 존나 쳐다봐서 한 대 치길래 내가 도망왔어.
아, 내 거 최고. 아, 내 거 없어졌어.
보고 있어?
아, 야, 금방 갈게. 금방. 간다, 간다, 간다. 간다, 간다.
와. 근데 그렇게 안 길다, 이거.
그치? 우리 깰 수 있어.
그래, 그래. 오고 있어? 아, 근데 내가 먼저 가는 게 좋을 것 같아.
어, 가고 있어. 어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왠지 또 너 와가지고.
아니야, 아니야. 너 나 못 믿어? 너 나 못 믿어?
야, 그거 밟으면 되겠다. 낚시일 것 같아.
흐!
내가 날려줄게, 기다려. 저기요.
후!
안 나가네.
후! 후!
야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아! 아!
야, 먼저 갈게.
아!
헛! 올라, 올라, 제발. 야, 나, 어떡해.
됐어?
아니, 나 바닥에 매달려 있어.
야, 너 할 수 없어, 했어. 아니야, 아니야. 너 제대로 매달렸어. 들어오자마자 컨트롤 눌러.
컨트롤?
아, 니 그 스마트 키 해놓은 거. 너 분명히 위에 있었어.
알았어. 오.
봐봐봐. 야, 너, 빨리, 빨리 너 난다.
오.
너 빨리 저거 먹고 와.
오. 오, 왔어, 왔어.
너 난다.
왔어. 왔어.
날았다.
야, 왔어.
날았다. 날았다.
안 돼! 치지 마! 같이 가, 가.
날았다. 날았다. 이거 우리가 일부러 그런 거 아니잖아. 그치? 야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
그래, 그래, 그래.
빨리 먹어.
나 튕겼어, 이거.
야, 튕겨서.
운영자님, 관리 미흡 아니야, 이거?
야, 그럼, 그럼.
네.
야, 너, 야, 니 컴퓨터
야, 여기 뭐가 있냐면은, 인챈트 책,
다 가져와.
인챈트 책 무한 1 있어.
야, 다 가져와, 다 가져와.
인챈트병 64개짜리 9개 있고, 황금 사과 18개 있어.
어. 야, 그거 가져와. 그거 다 꺼내봐, 다 꺼내.
바닥에 다 던져줘? 바닥에?
아니, 아니, 그거 다 니 인베 넣어.
네, 너.
어, 인베 넣어.
그 다음에 어떻게?
다 넣어.
다 넣어.
야, 누가 셉 쳐갔는데?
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누가 하나 셉 쳐갔어.
아씨, 야, 한 개 빼고 다 있어?
무한 1짜리 누가 셉 쳐갔어.
아씨, 이런 미친.
다시 넣어놨다.
야, 너, 다시. 다시 챙겨.
야, 어디로 가지, 이제?
그 다음, 백 쳐봐.
백?
백. 이거 쳐봐.
백.
<laughs> 아니. 저건데, 저거 점을 슬래시로 해봐.
백.
저거 슬래시로 해보라고.
백. 어? 내려왔어, 나 바닥에.
바닥에 내려왔다고? 어디 바닥에?
아예 바닥에. 어디지, 여기가?
어디 바닥?
이게 어디야? 바닥이야, 그냥 바닥. 내가 막 건넜던 막 그런 게 안 보여.
야, 너 여기 있어? 야, 너, 야, 나한테 줘봐. 야, 나한테 줘봐. 야, 아니, 야, 효성아, 나 뒤에 있어. 나한테 줘봐. 나한테 다 줘봐.
아이.
다 줬어?
<coughs> 다 줬어.
다, 이게 끝이야?
응.
어? 그거 있잖아. 그거 줘.
들고 있네.
인매 봐봐. 없지?
없어.
있네, 이 새끼야. 있네. 있네.
<laughs> 아니, 왜 자꾸 보이지, 이거?
오.
야, 마지막.
야, 무서워, 무서워.
야, 이거 먹어, 먹어, 먹어. 얘가 먹는다.
됐어?
<clears throat> 끝이야, 끝.
됐어?
끝.
끝이야?
나 이거 활밖에 없어.
오케이. 야, 넌 죽어. 너 죽으면 돼.
야, 누가, 먹튀 있냐? 먹튀?
<laughs> 아니. 아니야, 우리 같이 쓸 거야, 이거.
나 여기서 어떻게 가?
너 죽어. 죽으면 돼.
나 그럼 아까 몬스터랑 싸울게.
죽어, 죽어.
한판 떠야겠다. 잡았어.
잡았어?
잡았어. 야, 황금칼 나왔어. 황금칼.
야, 그거 가지고. <laughs> 너 쩐다.
황금칼. 두 마리 잡았어. 아. <coughs>
대단한데?
오, 야, 이거 다 창고에 넣어놨네. 이게 어떻게 하려고?
그래, 이제 와. 이제 다시 지옥으로 와봐.
지옥으로?
이제 이거 누르면 되네. 뭐지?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두 번 눌러도 카트를 여기다 두고. 오!
왜?
오, 야, 이거 해볼래?
해볼래.
잘 봐. 자, 일단 카트를, 잘 봐. 이렇게 내가 탈게. 아, 그리고, 야, 버튼 눌러줘.
눌렀어.
아이, 제대로 눌러봐. 오, 간다, 간다, 간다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오, 재밌겠다.
아, 뭐야. 뭐야. 아!
재밌어, 재밌어?
나 죽었는데?
나도 갈까? 어?
나 죽었는데?
어? 뭐야?
아! 아, 카트만 보내면 되는 건가? 아, 내가 타면 안 되나 봐. 야, 너 탔어?
아니, 안 탔지.
안 탔지? 어, 다 잘해. 나 간다, 나 간다.
야, 나 템 먹었어.
어이구. 야, 어디서? 여기서 나왔지?
오.
그 내 거야.
그래?
내 거야.
가져.
<laughs> 어, 야, 좀 이거 쓰레기. 이거 니 먹어. 야, 이제 니 차례잖아. 어?
어.
이제 니 카트 보내봐. 아, 야, 니가 타지 말고, 니가 타지 말고, 당장 내려!
어떻게 내려? 점프가 안 돼.
오른쪽! 오른쪽 버튼! 안 돼!
어.
야, 오른쪽 버튼! 오른쪽 버튼 누르라고!
어, 어.
바보야! 어이씨, 존나, 어이씨, 바보.
어, 카트 가지 마.
오,
카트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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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오, 대박. 오, 이렇게 나오는구나.
왜?
야, 이렇게 템이 나오네, 이렇게. 근데 왜 아, 바지 이딴 거 나오고. 보투, 무한, 이거. 돌검.
나도. 그때 카트가 이제 없어.
이제 카트가 없어. 두 개밖에 없어.
아예 없는데?
얘, 상이 없어요. 얘. <laughs> 칼도 없고.
너 거 먹으라는 거 같은데?
내 거?
어.
아씨. 아씨. 야, 나한테 쏘지 마, 찐지야. 어, 야, 준다, 준다, 준다.
너 거 먹으래, 죽여서.
화로 준다. 야, 야, 낚였어, 낚였어. 낚였어.
<coughs> 어, 가지마.
야, 뭐 나왔어? 야, 뭐 나왔어?
인챈트 책.
인챈트 책? 봐봐. 이 먹은 거.
가자.
봐봐, 또, 또, 또.
없어, 없어.
야, 맞다. 모루 하려면 저기 가야 되잖아.
모루가 뭔데?
아, 맞다. 이거 바르려면 저기 가야 돼. 야, 내가 너한테 미션 줄게.
어.
일로 와봐. 다이아 곡괭이 이제 필요 없으니까 이거 옷 있는 거 다 버려봐. 옷 있는 거 다 버려봐. 그리고 자, 잘 봐.
응.
줄게. 이거랑 이거랑 그거랑 요거 하나, 요거랑 요거랑.
응. 응.
아니다. 그거 다 줘, 다 줘. 구라야, 구라야. 구라야, 구라야.
왜?
이것만 가지고 이 새끼 이거 다 달라니까 금가 못 주네. 씨. 너 그 다이아 곡괭이 있지? 어?
응.
그거 들고 저기 가서 모루 떼와.
떼와?
어, 할 수 있지? 너 되게 잘하잖아.
할 수 있지? 할 수 있지.
빨리 해, 빨리.
알았어. 시야 좀 가려줘. 시야 가려, 시야. 어, 다 왔어, 다 왔어.
야, 빨리 뜯어, 뜯어.
됐다.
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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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야, 빨리, 빨리.
해체, 해체. 해체, 해체. 증거 인멸. 야, 됐어, 됐어. 모른 척해.
빨리, 빨리, 빨리.
허!
야, 없애.
좋아, 좋아. 가자, 가자, 가자.
됐다, 됐다. 얘 지금 카트 타고 놀고 있어.
봤어, 못 봤어.
오케이.
야, 여기, 여기. 바다 모루.
모르, 모르.
다오.
Nice. Nice, nice, <laughs> nice. Nice, 잘했어. 나이스. 야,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내가 해줄게. 해봐. 너,
하이.
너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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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이거, 이거. 그거 입어. 싹 입어봐. 오, 좋아. 오, 너 완전 멋있다. <laughs> 좀 얼굴 찐따 같은데. 됐다. 야, 그리고, 그다음에 자, 이거 모루.
<clears throat>
이거 해가지고, 모루를, 너 활 뭐 가지고 싶어?
비밀 작업. 나?
어, 활. 어떤 활 가지고 싶어?
활도 종류가 있어?
어, 네 종류 말해봐. 어떤 활이든 다 가질 수 있으니까.
그래? 그, 다이아 입고 있는 애 한 방에 죽일 수 있는 거.
알겠어.
<coughs>
야!
오, 툭딱툭딱 하는데?
야! 오, 야! 빨리 꺼, 빨리 꺼, 빨리 꺼. 빨리 꺼. 빨리 꺼.
껐어, 껐어.
빨리 꺼.
내 몸을 꺼야 될 것 같아.
오씨. 오씨, 야, 우리 책상! 야, 이거 뜯어가, 뜯어가, 뜯어가.
어?
야, 이거 뜯어, 뜯어, 뜯어. 야, 우리 책장 뜯어. 야, 빨리 때, 야, 빨리 떼라고! 이거 책장 떼라고!
아, 죽어, 죽어.
아니야! 빨리! 야, 안 돼! 안 돼! 오, 안 돼! 우리 거!
책 모아야 돼, 책?
오, 책장 있어야 돼! 미친 가스트 저거.
<coughs> 누가 부시는 거야, 계속?
야, 빨리 부셔, 빨리. 이거 챙겨, 챙겨.
누가 부시는 거야, 이거?
됐어? 됐어, 됐어?
짜증나.
오케이, 오케이.
위에 있는 새끼. 아.
아, 저 새끼, 저 새끼. 활로 쏴서 죽일래?
죽이자. 뭐 있어?
이거 뜯어가야겠다, 씨.
뭐 있지?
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갔나 보다.
이렇게 하고, 이렇게랑. 됐다.
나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, 지금.
됐어, 됐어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야, 우리 죽으면 끝난다, 진짜.
튈 거야, 튈 거야?
야, 뒤에, 이거 치면 어디 가지? 어, 야, 이거 뭐야? 이거 어디야?
야, 빨리 와.
뭐야? 어!
뭐야, 뭐야, 어디야, 어디야? 너 어디야?
야, 여기 있었네. 야, 이게 여기 있어. 야, 이게 여기 있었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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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쪽으로 가. 우리 집터 쪽으로 가. 집터 쪽, 집터 쪽으로 가.
집?
집터 쪽으로 가.
알아. 원래 집, 맨 처음.
아, 맞다. 야, 우리. 맞다. 야. 말도 안 돼.
오!
야,
뭐야?
야, 너 미쳤어!
아, 너가 <laughs> 길을 막고 있어서 안 보여.
<laughs> 길을 막고 있는 게 아니라. 아, 진짜.
야, 나 책 11개밖에 없었어.
야, 너 죽으면 어떡해, 방어구 바보야.
아, 맞다.
아, 방어구 바보야.
너가 다 막고 있어가지고 안 보였어.
아이씨.
야, 내가 거미 다 물리쳤어. 어, 너 아니구나, 좀비네.
어디야, 너? 나 보여? 내가 어그로 끌게.
야!
나 보여?
아, 야, 가자!
가자.
아, 야, 뛰어, 뛰어, 뛰어. 야, 야! 오, 오, 야, 나 중요한 거 들고 있는 사람이야. 빨리 뛰어!
알았어, 알았어.
아, 드디어 됐다, 씨. 아, 됐다. 오케이. 아, 드디어. 아, 진짜 다행이다. 아, 진짜 다행이다. 우리 이거 지켜냈어. 다행이야. 그럼 이제 이 인챈트 있지?
어.
인챈트 이거를 너 일단 갖고 싶다고 했던 이 활.
응.
여기 준비했어. 네가 갖고 싶다는.
다이아도 한 방에 뚫을 수 있는 활?
그래, 봐봐, 봐봐. 활 이름 봐봐.
화살이 없다, 화살이.
활 이름 보라고, 활 이름.
화살. 활 이름?
활 이름 봤어? 어.
오!
뭐라 써있어?
다이아 한 방에 죽일 수 있대.
<laughs> 그리고 그거 쩔지. 쩌는 칼이야, 임마. 어, 쩔지? 어?
안 죽는데, 한 방에?
어, 당연하지. 이름만이야, 이름만. <laughs> 이름만.
아, 이름만 바꾼 거야?
어. 아, 야, 줘. 활 줘봐. 야, 활 줘, 활 줘.
아, 한 방에 안 죽어.
어, <laughs> 이름만 다이아 입고 있네. 한 방에 죽일 수 있는 활이야.
<laughs>
어. 일단, 우리가 추천을 한 번도 안 받았거든? 12시 지나고?
응.
추천 좀 받아야 될 것 같아. 그치?
나도 안 했어.
어. 뭐라고?
12시 지나고 안 했다.
아, 뭐라고? <clears throat> 여러분, 추천 한 번씩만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끄고 왔어? 보일러 끄고 왔어? 끄고 왔어?
어, 왔어.
왔어, 왔어. 잘했네, 잘했네. 잘했어. 됐지?
근데 나 지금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.
그치? 그럴 것 같아서 다음 편에 이어서 할 거야.
그래.
인사드려. <laughs> 여러분들, 이제 저희들은 인챈트와 드래곤 잡기가 남았는데요. 다음 편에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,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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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